이영은 형아가 있으면 잘 돼야지.
조심조심.
이영은 형아가 있으면 잘 돼야지.
이하온 없다.
여긴 앞좌석밖에 없어.
하온 올라가. 아이고 올라간다. 아이 미끄러진다.
형아가 있으면 잘 돼야지.
형아 해봐봐.
형아가 잘 줄게.
조심조심. 하온이 올라가고 있으니까. 오, 형아 잘하는데.
난 마술 보여줄게.
어, 조심조심 조심.
또 마술.
조심조심. 어,
마술.
하온이 올라온다. 하온이 올라왔다. 하온이 하온이 올라왔다. 하온 올라왔다. 하온 조심조심. 어, 조심조심. 어, 하온아, 하온아. <laughs> 떨어졌다. <laughs> 떨어졌어. 하온아 조심해야 돼.
내가 세운 거야.
하온아 조심. 세훈아 이제 미끄럼틀에서 소파 올라오면 안 되겠다. 하온이가 떨어져.
난 또 마술 보여줄게. 마술 보여줄게.